여기가 지금처럼 쓰이면서 이 오른쪽에 이렇게 지금처럼 들어오는 요 라인을 좀 잘 내야 되겠지. 자, 이걸 내가 따라해 볼게. 지금 뭐가 이상하죠, 지금? 다운스윙 때 차고 나오는 이 다리가 없는 거지. 이 오른쪽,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지 말고 요렇게 요런 느낌.
자, 둘, 오케이. 다시, 다시 어드레스. 둘, 셋. 자, 다시 하나, 그렇지. 다시, 그렇지. Go. 자, one, two, 그렇지. Good, nice. 자, 우리가 이제 요 클럽을 그대로 좀 내려놓고 음, 샷을 한번, 하, 우리가 이제 좀 샷을 좀 잘 해봐야 된다.
네.
드라이버를 한번 가볼까?
네.
오케이. 네. 진짜 몇 년 만에 드라이버를. 자, 오케이. 자, 아, 오늘 또 딱 허리가 또. 자, 우리가 이제 드라이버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요거 한번 잡아봐요. 지금처럼 잡아놓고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야. 자, 한번 이렇게 한번 얹어봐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처럼 측면에다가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렇게 걸어봐봐. 오른손을.
오른.
어, 오른손을. 그렇지. 손 이렇게 뻗으시고. 자, 그렇지. 허리 숙이시고. 자, 그대로 천천히 백스윙까지 하나. 그렇지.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측면으로 들어오는 연습을 계속 해봐요. 그렇지. 다시. 다시 하나, 둘. 자, 다시 하나. 그대로 둘. 그렇지. 다시 하나. 그대로 둘. 자, 스탑. 지금은 이제 다시 어드레스. 자, 그대로 백스윙까지 하나. 음. 자, 여기까지는 지금 오른쪽에 오픈감이 되게 좋아. 네. 근데 이 어깨하고 다운스윙 때 이 손이 내려오기 위해서는 여기가 지금처럼 쓰이면서 이 오른쪽에 이렇게 지금처럼 들어오는 요 라인을 좀 잘 내야 되겠지.
아. 어.
그렇지. 자, 다시 천천히 하나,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그렇지. 이 어깨가 지금, 그쵸? 이 왼쪽 어깨가 그러니까는 백스윙 올라갈 때는, 백스윙 올라갈 때는 지금처럼 오른쪽 어깨가 뒤쪽으로 오픈되는 느낌이 무조건 좋아야 되지. 그렇지? 오른쪽을 뒤쪽으로 오픈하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스타트 때는 왼쪽 어깨가 들리면 안 돼요.
아.
그렇지? 왼쪽 어깨가 들리면 안 되지. 다운스윙 스타트 때는 왼쪽 어깨가 다시 recenter를 할 때까지는 제자리로 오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빠지면서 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뒤로 열려야지 위쪽으로 들리면 안 돼. 다시 하나, 그렇지. 스탑. 다시. 음. 스탑. 자, 다시 천천히 하나, 둘, 그렇지. 스탑. 이렇게 돼서 그대로 뭔가 이렇게 타고 빠져나가는 느낌이 있어야지.
어.
자, 그립 제대로 한번 잡아볼게요. 음. 자, 스탑. 자, 그대로 잡고, 자, 스탑. 클럽 한번 그대로 앞으로 들어보세요. 저 보고. 그렇지. 자, 스탑. 손 조금 더 앞쪽으로 내미시고. 그렇지. 자, 요 팔꿈치 힘 조금 더 빼세요. 그렇지. 오케이. 자, 그대로 백스윙까지만 뒤로 연습해 볼게요. 자, 그대로 하나.
스탑. 다시. 지금은 손목으로만 헤드를 뒤로 넘기는데 뭐가 돌아야 되잖아.
아.
자, 그대로 백스윙 하나. 그렇지. 다시. 음. 스탑. 다시 하나. 자, 봐봐. 만약에 이 앞에 거울이 있다라고 상상을 하면서 내 모습을 본다라고 생각, 상상을 해보세요. 그럼 내가 따라해 볼게 한번. 자, 오케이. 자, 지금 내가 잡았고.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걸 내가 따라해 볼게.
아.
지금 뭐가 이상하죠, 지금?
아, 예.
그렇지. 뭐가 여기가 좀 이상하지.
아, 네.
자, 다시. 음. 자, 천천히 하나. 그렇지. 그러면서 엉덩이가 뒤쪽으로 스탑. 어. 자, 이 어깨, 이 손, 그 다음에 약간 측면. 그렇지. 여기서 지금처럼 밟아지면서 뒤쪽으로 이렇게 여는 느낌이 중요하지. 근데 나는 항상 어떤 느낌이냐면 뒤쪽으로 이 골반이 이렇게 스핀 아웃이 되면서 이렇게 뒤쪽으로 뭔가 빠져버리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네. 아. 아.
그치? 비껴주는 거지.
네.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있어. 그쪽이 좀 비껴줘도 좋지만 너무 터져버리면, 비껴버리면 어떤 기준이 갑자기 없어지잖아. 어. 그러면은 다운스윙 때 오른다리를 뭔가 차면서 쓰기가 굉장히 좀 까다로워질 수가 있어. 그치? 어, 다시. 자, 그대로 천천히 백스윙까지 하나. 스탑. 자, 다시. 자, 시선 앞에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왼다리를, 이 뒤꿈치를 힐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heel up을 하면서 그대로 이렇게 와서 붙어봐요. 아니, 반대로. <laughs> 다시 어드레스. 자, <laughs> 자, 스탑. 천천히 하나. 어, 그렇지. 이렇게 붙어와봐.
아.
그렇지. 오케이, 스탑. 음. 자, 오케이. 자, 스탑. 그렇지. 약간 이렇게 지금처럼. 자, 여기까지. 다시 어드레스.
음.
음. 자, 천천히 하나. 그렇지. 자, 오른쪽 무릎 살짝 펴세요. 그렇지. 오케이, 여기까지.
음.
다시. 자, 천천히 하나. 그렇지. 이 느낌이 훨씬 낫지.
음.
자, 다시. 천천히 하나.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다운스윙을 스타트하려면 처음에 뭐부터 해야 되겠어? 이렇게 밟는 동작에서 뭔가 이게 나오겠지.
음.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항상 하체를 먼저 쓸 수 없거나 아니면 상하체가 분리감이 좀 떨어지거나 뭔가 약간 그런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봤을 때는 백스윙 때 오른쪽 다리가 밟아지는 느낌이 뭔가 그러니까는 측면 이동이 그러니까는 뒤쪽으로 토크감은 좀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은 편인데 어, 우리가 이제 골프를 치려면 항상 세 방향으로 뭔가 움직이는 느낌이 좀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다운스윙은 버티컬이 존재하지만 우리가 백스윙에서도 두 방향이 중요한 게 뭐냐면 측면으로 이동도 조금은 압력 이동이 있어야 돼. 근데 나는 측면으로 압력 이동이 없는 상태에서 회전밖에 없는 상태에서 뭔가 움직임을 갖추니까 다운스윙 때 차고 나오는 이 다리가 없는 거지.
아.
이 오른다리에 힘이 없는 거지. 다시 어드레스. 자, 옆으로 막 휘둘러 봐요. 자, 더 높이.
그렇지. 옆으로. 다시 그렇게. 하나. 돌아봐요. 그렇지. 오, 그렇게 돌아와봐.
어,
지금처럼. 둘. 그렇지. 다시 하나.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회전이 걸려야죠.
어,
아, 그렇지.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큰 틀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뭔가 움직임이, 그렇지?
어,
뭔가가 움직이지. 어떤 사람은 어떤 뭐가 체중이 움직인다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압력이 움직인다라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운동의 방향, 헤드에 움직이는 어떤 방향, 어떤 그다음 밸런스적으로 뭔가 어떤 이 압력이 이동하는 방향은 다 같은 개념의 움직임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아.
네, 음, 어, 네, 어,
이렇게 지금처럼 우, 우에서 좌로 뭔가 움직이죠. 그렇지? 둘. 그렇지. 근데 나는 왼쪽으로 가봐요. 왼쪽으로 가면서 그대로 백스윙 들어가봐. 둘. 옮기려고 해봐요. 그러니까 뭔가가 잘 안 움직여지는 거야, 항상. 어. 하나. 그렇지. 지금 게 조금 더 편하지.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을 갖춰야 되는데 움직임이 최대한 최소화시킨 상태에서 형태적으로 어떤 축이 정확하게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약간은 최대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최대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처럼 이런 쓰임이 있어야 돼. 안에서 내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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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제 내려놓고 한번 해볼게요. 자, 스탑, 어드레스. 음. 자, 스탑. 자, 조금만 더 뒤쪽으로 조금만 더 가보세요. 그렇지. 자, 스탑, 어드레스. 자, 요 상태에서 자, 우리가 보면은 손이 조금 더 내려자, 손이 조금 더 앞쪽으로 내밀어 보세요. 그렇지. 자, 스탑. 클럽 조금 더 짧게 잡으세요. 그렇지. 자, 스탑. 여기서 빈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자, 시작. 자, 하나, 둘. 그렇지. 다시. 음. 음. 자, 시작. 자, 하나, 둘. 그렇지. 스탑. 자, 근데 지금 방금 전에 한 거는 풀스윙이에요?
네,
아, 그지?
네, 네.
풀스윙이지. 이따가 영상을 한번 봐봐봐. 자, 다시 어디였어?
근데 이- 이게 이렇게 떨어졌다가 했잖아요.
아, 아.
그, 괜찮은 건가요? 이게, 음,
아니, 지금 뭔가, 어, 오케이. 여기가 떨어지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 많이 희망하진 않는데, 그치?
네, 네,
권장을 하진 않죠. 이 힐 업은. 옛날에는 다 이렇게 뭔가 이런, 이렇게 뭔가 떨어뜨려서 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지만, 지금 그걸, 그게 이제 포인트가 아니고, 자, 어드레스.
어, 어, 네,
자, 시작. 나는 열어줬다가 하나, 둘, 셋 치면서 끝까지 돌아야지. 느낌이.
아, 아, 어,
여기까지. 완벽하게 다 돌아줘야지. 어, 백스윙 때는 많이 열려고 하는데, 많이 열었으면 그 이유가 뭐냐면 왼쪽으로도 많이 회전을.
네, 네,
자, 다시 어드레스.
어.
자, 끝까지 백스윙. 하나, 쭉 돌아봐요. 하나, 둘, 그렇지. 이렇게 끝까지 다 돌아줘야죠. 아니, 괜찮아. 이렇게 돌아봐요. 다시 어드레스.
그러면 돌면서 중심 이동이 틀어지잖아요.
음, 음, 그렇지.
흐트러지잖아요. 그럼 그거를 버티려고 이렇게 하체로 유지를 막 힘을 써서 이렇게 버텨야 돼요? 아니면 같이 돌아, 이렇게 돌아가, 지금.
다리가 무너지면 당연히 안 되지.
네.
다리가 무너지면 안 되는데, 네. 그니까 이제 그런 게 있는 거지. 지금 방금 전에 얘기한 거에 대한 어떤 포인트가 뭐인 것 같냐면, 제 생각에는 아, 뭔가 백스윙까지 갔다가 이제 그런 거야. 어떻게 보면은 받쳐놓고 회전을 한다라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뭔가 지금 같이 돌아도 되느냐 안 되느냐 지금 그거를 얘기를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다운스윙 때 백스윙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당연히 내가 왼다리가 받쳐주는 느낌을 가지면서 그 상태에서 오픈이 더 돼야지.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 왼발을 축으로 해서 뭔가 오른발이 뭔가 차는 힘을 이용해서 회전이 더 걸리겠지, 느낌이. 다시. 자, 스탑. 자, 시작. 자, 하나, 둘. 그렇지. 스탑. 자, 공 한번 쳐볼게요.
어.
지금도 왼다리가 조금은, 오른다리가 조금은 펴지는 느낌이 좀 많았지만, 네. 아예 구부러지는 느낌이 좀 많았지만, 자, 다시.
네.
자, 자, 시작. 자, 둘. 오케이. 다시, 다시 어드레스. 응, 다시. 어, 괜찮아, 괜찮아. 다시.
자.
처음에 내가 오랜만에 드라이버를 잡았으면, 네. 자, 그 다음에는 하프까지만 하나, 둘, 오케이. 다시 어드레스.
아.
음, 다시. 요 느낌만 알면 돼. 다시 어드레스. 자, 천천히 하나. 크게 안 해도 돼요. 둘, 오케이. 다시 어드레스. 음. 자, 스탑. 자, 천천히 하나, 둘. 자, 요것만 하고 끝납니다. 자, 어드레스 해봐요. 자, 봐봐요. 이게 이제 어떤 느낌이 있어야 되냐면 약간 릴리즈 느낌이 좀 있어야 돼. 그게 뭔 얘기냐면, 무슨 느낌이냐면 내가 천천히 백스윙 하나, 자, 둘, two 이렇게 잡으니까는 상체만 나갈 수밖에 없는 거야.
아.
근데 그게 아니라 다시 어드레스.
네.
천천히 백스윙까지 하나, 음, 둘, 그렇지. 자, 다시, 다시.
아.
이 다리는 안 떨어뜨려도 돼요.
네.
어, 발은 그대로 붙여놓고 머리도 잡아놔도 돼요. 자, 시작. 자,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스탑. 다시.
아.
이 허리에서부터 스타트 해가지고 뭔가가 끌려오는 어떤 느낌을 이용해서 뭔가 탄력을 줘야지. 자, 스탑. 나는 어떤 느낌이냐면 천천히 백스윙까지 하나. 가만히 멈춰봐요. 둘. 이런 느낌으로만 골프를 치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러니까 실질적인 스피드는 강한 힘을 쓰더라도 실질적인 어떤 스피드가 당연히 빨라질 수가 없는 케이스야.
네. 네.
자, 그게 아니라 다시 어드레스. 자, 천천히 하나, 둘. 그렇지. 스탑. 다시. 아, 뭔가 힘이 조금 더 빠져야 돼. 다시. 자, 천천히 하나, 힙, 둘, 오케이. 다시. 그렇지. 오케이.
어.
다시.
자, 그대로 손 쭉 펴놓으시고, 자, 왼손 많이 구부러지지 않게끔 해주세요. 팔로우에서. 자, 준비. 자, 시작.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지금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다운스윙이 잘, 잘못돼서 무조건 이게 뭔가 공이 안 맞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야.
어.
왜냐면은 우리가 어드레스를 섰을 때 이 클럽 헤드나, 그러니까 사람이 어드레스를 딱 선, 선 순간에 측면에서 봤을 때나 정면에서 봤을 때 클럽 헤드나 손이 어떤 올라가야 되는 라인이나 위치가 딱 정해져 있거든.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인사이드로 낮아.
아.
인사이드로 낮게 가. 자, 다시 어드레스. 음. 자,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rip rotate 하면서 그대로 하나. 그렇지. 이렇게 들어왔지. 공 보세요. 그렇지. 공 보시면서 자, 그대로 어깨 턴. 그렇지. 스탑. 요때 지금 우리가 그립 끝이 어느 라인을 봐야 된다고 했지. 볼 라인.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오픈하면서 골반도 뒤로 열어보세요. 그렇지. 이렇게 올라가 줘야지. 지금 이 라인을, 이 상황을 내가 이따가 저 영상으로 확인을 해보세요.
네.
이 손이 있어야 되는 위치하고 항상 내가 치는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 이 어깨가 들려있고 손이 낮아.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이렇게 들어. 음.
아.
그러니까는 이 라인이 나는 너무 서져 있는 상태에서 뒤로 빼잖아.
네.
그게 아니라 이쪽이 낮아지면 당연히 무언가는 높이 올라가겠지.
음.
어, 요런 라인들이 약간 다르긴 해요. 그렇지?
아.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람이 손을 이렇게 지금처럼 펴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팔을 지금처럼 뒤로 열면 지금처럼 똑같이 지면하고 평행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어느 쪽 한쪽 어깨가 열리듯이 이렇게 지금처럼 오잖아. 그러면은 사람이 숙인 상태에서 그대로 지금처럼 오른쪽으로 오픈했을 때 뭔가 어떤 라인이 있을 거란 말이야. 네. 근데 그것보다 확실하게 지금은 낮은 경우가 많아요. 대신에 이게 손이 낮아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나는 왼쪽 어깨가 이렇게 지금처럼 숙인 상태에서 회전을 했을 때 있어야 되는 위치 라인보다 훨씬 더 높게 들리면서 한쪽이 낮아지는 케이스가 생기는 거지. 그치? 아, 자, 다시. 자, 스탑. 자, 그대로 천천히 백스윙까지 하나. 음. 그렇지. 스탑. 이 라인이 훨씬 낫지. 아까 전에 그 라인보다. 음. 자, 천천히 한번 쳐볼까요? 하나, 둘, 셋. 그렇지. 스탑. 다시. 자, 요런 거는 지금 왜 그랬을까? 요거까지만 해볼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한 거냐면, 그렇지.
도끼처럼 찍어, 찍은 것 같은데요? 네.
왜냐면은 몸을 너무 세워서 때렸어.
어, 아.
자, 다시 어드레스. 어. 오른다리를 붙이고 할 거예요. 오른다리를 붙이고. 자, 그대로 천천히 백스윙까지 하나. 스탑. 자, 오른다리 붙여놓고. 자, 그대로 하나, 둘, 셋. 자, 다시 오른다리. <laughs> 제가 깜짝 놀랐어, 지금.
아, 예.
어, 다시.
<laughs> 아, 여기를 붙이고.
오른다리를 붙여도 머리가 앞으로 튀어나가면 안 되지.
음. 아.
다시 어드레스. 스탑. 그렇지. 우리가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상향 타격이잖아. 그러니까 뒤에다 두고 천천히 둘, 투 쳐보세요. 그렇지. 이렇게 올려야 되거든. 어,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음.
지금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올라야, 올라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상향 타격을 해야 되는데 평상시에 나는 백스윙까지 하나 낮게 뒤로 뺀 상태에서 몸을 많이 세워놓고 공을 치니까 기본적으로 무조건 내려치는 어떤 상황이 생기니까는, 그치.
어. 예. 예. 아. 찍, 찍, 찍는 스윙이 나오는구나.
어떻게 보면 내려오는 상황이 아니라 우리는 올라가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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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까 전에는 다리를 붙이라고 했, 했지만 왜냐면은 뒤에다가 뭔가를 많이 두고 일단은 회전을 하게끔 만들려고 한 거였거든.
예. 어,
근데 나는 다리는 붙였는데 몸을 또 똑같이 머리가 나가면서 세운 거예요.
예.
음, 자, 다시. 음, 천천히 하나, 그대로 둘, 오케이, 다시 계속 해보세요.
붙어야 돼.
음. 음. 자, 스탑. 자, 시작. 자, 하나, 둘, 오케이. 다시. 자, 세 개만 더.
예.
자, 준비. 자, 시작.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손목을 많이 쓰거나 팔을 많이 쓰려고 하지 말고 몸을 회전시키면서 내가 헤드를 둘러낼 수 있는 그런, 그치, 그런 구심력을 내게끔. 손목으로만 구심력을 내지 말고 몸으로. 자, 준비. 자, 시작. 자, 헤드업도 더 빨리 해도 돼요. 하나, 둘. 그렇지. Good. Nice.
어,
다시. Ready, go. 자, one, two. 그렇지. Good. Nice. 오케이. 좋았어요. 자, 다시. 자, 시작. 둘. 아하, 요번 거 조금 잘못됐지만 괜찮아.
어.
아, 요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일단. 뭔가 평상시 하여튼 지금 오늘 보면은 잘못된 게 뭐였냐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드레스를 하고 나서 너무나 손을 너무 스티프하게 이렇게 뻗어서 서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조금은 더 내밀어서, 그렇지.
아, 좀 더 내밀어서.
너무 가까이 너무 너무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간 상태에서 팔을 너무 뻗지, 아래로 너무 뻗어서 어드레스 하지 마시고, 그렇지.
아, 예.
손을 조금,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그렇지. 조금 더 이렇게.
예.
그래야지 어깨 팔에 힘이 좀 더 빠지고 편안하게 좀 더 뭔가를 좀 헤드가 조금 더 무게감 있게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놓을 수가 있잖아요.
예. 어, 예.
이런 느낌 하나. 그 다음에 백스윙 올라갔을 때 우리가 항상 허리가 앞쪽으로 숙여져 있으니까 이 척추가 얼만큼 기울어지냐에 따라서 이 어깨 기울기 값이 틀려질 거 아니에요?
예. 예.
그치? 네. 음. 그러면은 어, 짧은 클럽은 더 기울기가 더 크게 내려갈 거고 뭔가 이렇게 지금처럼 약간 긴 클럽은 lie각도 있고 하니까는 더 완만하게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래도 일단 앞으로 기울어져 있으니까 이 어깨가 턱보다 아래로는 들어갈 거예요.
네.
그렇지. 자, 천천히 백스윙까지 하나. 음.
그렇지. 이렇게 지금보다 지금처럼 이렇게 턱보다 아래로 이렇게 어깨가 들어간 상태에서 아래로 있는 이런 형태가 나와야 되는데 백스윙 때 한쪽이 높아지니까 시소처럼 한쪽은 낮아지면서 이 팔꿈치가 몸쪽으로 뒤쪽으로 자꾸 이렇게 처지는 느낌이 자꾸 들어올 거라 이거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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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되면은 공치기가 좀 많이 애매해지지.
네.
어, 그죠?
네.
어, 이런 상태에서 그렇지.
이건,
공을 치면서 뭔가 또 다르게 또 뭔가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다시 이제 공을 치기가 까다롭다라는 거지. 어, 이런 상황을 조금 더 잘 변화를 시켜줘야 돼요. 음. 자, 그렇지.
여기까지 왔는데,
오케이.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처음 했던 것처럼 뭔가 그냥 이런 움직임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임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있는 거야. 그렇지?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렇지. 오른발, 왼발. 이런 압력 이동의 패턴은 무조건 좀 지켜주면서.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둘. 오케이. 다시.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좀 더 부드럽지. 근데 나는 왼쪽에서 왼쪽으로 가려고 하거나 왼쪽에서 뒤로 나오니까 뭔가가 좀 거꾸로 되는 경우가 있다 이거지.
어.
그렇지. 항상 위에서 좌로. 음. 둘. 오케이.
아.
그런 느낌을 좀 더 살리면 지금처럼 한 이백오십 미터 달릴 수 있어요. <laughs>
일단 거리는, 거리는 나중에 <laughs> 늘리고, 일단은 정타에, 그쵸.
어. 어, 그렇지. 일단 정타만 냅시다. 정타만. 제발. <laughs>
정타에서 이백이십 정도까지 일단 만들어 놓고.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죠. 이백오십은 사실 어렵지.
근데 이거를 생각하고 그때 이제 조금씩 치니까 스크린 가니까 볼 스피드인가 그게 육십삼, 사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전에는 오십칠, 팔 이렇게 나왔거든요.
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팔로만 칠 때.
아, 그렇지.
어, 그랬는데 약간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이제 좀 치다 보니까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몸에서 스타트하는 힘을 팔이 약간 도움을 주면서 더 크게 가야지.
네.
힘을 전체적으로 더 조금 더 큰 걸 증폭을 시켜야 되는 거지.
어.
그렇지? 위쪽으로 이제 어깨나 팔에 이제 어떤 그 힘만 가지고 공을 치려고 했다가 몸이 자꾸 들쓰이면 훨씬 더 힘은 크게 들고 스피드는 훨씬 더 떨어지니까 효율성이 확 떨어지지.
네.
그렇게 되면 잘 될 수가 없죠. 그렇지. 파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죠. <laughs> 마지막, 올해 마지막 레슨이었네요.
그러니까.
<laughs>